안녕하세요. 디어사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평소에 털실을 어떻게 결정하시고 구매를 하시나요? 아마 그 과정이 저랑 여러분들하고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요, 작품 주제, 그러니까 오늘 내가 무엇을 뜨고 싶다. 나는 오늘은 목도리, 내지는 아미구루미, 내지는 인테리어 소품, 이렇게 작품 주제를 정해놓고 나서 그에 맞는 재질과 색상의 털실을 고르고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아주 가끔 그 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이 제가 그런 경우예요. 자, 이렇게 예쁜 털실을 오늘 제가 get했어요. 자, 근데 제가 만져보니까 평소에 제가 자주 쓰던 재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 이 털실의 재질과 성질에 맞게 이 털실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뜨면 적당할지, 무엇을 뜨면 좋을지 그 결정을 내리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디어가 어떻게 털실을 갖고 이거 무엇 뜨자 라고 결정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초보 털실이 조금 어려우신 초보분들한테는 아주 소소한 약간의 팁이 되겠네요. 그리고 동시에 제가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털실이에요. 이거 리니에 421 코리라는 털실인데요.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laughs> 또 털실 소개도 같이 해드리게 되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털실로 뭘 만들지 결정을 내릴 거고요. 바로 이 영상 다음으로 이 실들을 가지고 또 작품 만드는 것까지 촬영 다 해서 또 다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털실은요, 리니에 421 코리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리니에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고 가야 되겠죠. 자, 리니에는요, 독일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독일 내에 털실 매장에 가시면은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고요. 또 독일 코바늘, 뜨개질, 잡지 같은 데서도 굉장히 자주 소개가 되고 있는 녀석이 되겠습니다. 그런 브랜드예요. 근데 이게 독일 회사 제품이 맞긴 한데 이탈리아 내에서 프로듀스가 돼가지고 Made in Italy라고 표기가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살짝 그렇게 먼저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처음에 제가 니른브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니른브이, <laughs> 니른브이라는 지역에 가서 리니에 전문 매장에 다녀왔어요. 리니에만 전문으로 파는 매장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제가 이 털실을 직접 가져왔습니다. 제가 요걸 선택한 이유는요. 일단 처음에 딱 봤을 때 여러분들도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색상도 정말 예쁘고 딱 보면은 포근하고 폭신폭신하고 따뜻한 느낌이 육안으로 확인이 딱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마음에 들어서 딱 잡아봤더니 너무 가벼운 거예요. <laughs> 이렇게 용량도 많은데 너무 가벼운 거야. 또 거기다가 가격을 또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가격까지 너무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를 선택을 했습니다. 처음에. 가격이요. 독일 내에서는 2점 몇 유로에서 3점 몇 유로 사이로 팔리고 있는데요. 요 제품이 그렇게 팔리고 있는데요. 한국 돈으로는 3,000원 조금 넘어가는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꽤 저렴하죠. 그 정도면은 요런 용량에 3,000원 정도의 가격이면은 굉장히 저렴하다고 보셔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색상이 예쁘고 폭신하고 따뜻한 느낌. 자, 일단은 얘도 따뜻해요. 제가 만져보면은 따뜻하고요. 자, 그리고 사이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코바늘 아니죠? 요거 대바늘 표시에 6mm, 7mm 사용 가능한 사이즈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저의 <laughs> 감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얘도 살짝 이렇게 만지면 줄어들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미리수는 4.5, 5mm, 6mm, 7mm, 자, 요 사이에서 만드시는 거에 따라서 폭넓게 코바늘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4.5, 5mm, 6mm, 7mm 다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제가 가볍다 그랬죠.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하고 작품을 만들 때 100m 넘어가는 털실을 정말 많이 썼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100m가 다 넘어가는데 그람수로는 100g이에요. 제가 100g짜리를 되게 많이 썼어요. 100m 넘어가고. 근데 얘는 비슷한 미터, 125m 나오는데 그람수는 절반이에요. 50g. 그래서 굉장히 가벼운, 그런 녀석이 되겠습니다. 요게 또 장점이죠. 가볍고 따뜻하고.
자, 그리고 성질을 더 보기 전에 하나 더 표기 더 보고 갑시다. 여기 Farbe라고 나와 있죠? Farbe는 컬러 넘버를 뜻하고요. 독일어예요. 자, Partie, 요거는요, 제가 단어를 몰라서 찾아봤는데 종류, 분류 뭐 이런 뜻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에 이제 염색 넘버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분류 넘버가 되겠습니다. 저 정확히 몰라요. <laughs> 처음 찾아본 단어라서. 네, 그렇고요. 자, 이제 이렇게 봤으니까 가장 중요한 재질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60% 폴리아크릴, 20% 알파카, 내가 아는 그 알파카가 맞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20% Wolle라고 돼 있어요. 제가 볼르라고 읽는 거는 리니에도 마찬가지고 독일식으로 발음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 Wolle는요, 뜻이 울이에요. 여기 써있죠. <laughs> 울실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세 가지의 조합이 되겠고요. 제가 살짝 아쉬웠던 부분이 요 느낌이었습니다. 왜냐면 다른 건 다 좋은데 이렇게 여러분들 요게 살짝 거친 느낌이 있어요. 약간 까칠한 느낌이 있다. 여러분들 평소에 이 털실을 결정을 하실 때, 뭘 만들지 결정을 하실 때, 몸에 닿는 걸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 결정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요, 손목이 예민하잖아요. 피부 중에서도 예민한 곳이라 손목에 대보거나 아니면은 목에다가 둘러보거나 하거든요. 그걸 봤을 때 저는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라서 요렇게 만약에 얘는 많이 까칠하진 않습니다. 많이 까칠하진 않고 아주 살짝 까칠한데, 만약에 얘가 계속 피부에 자극이 닿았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피부에 직접 닿기에는 적절하지 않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렸어요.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 각자의 판단이겠지만 저는 저 예민한 제 피부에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뭘 만들면 좋을까? 그래서 생각한 게 얘 성질을 생각해서 결정한 게 뭐냐면 겉으로 보온을 해줄 수 있는, 물론 여기도 표시가 있어요. 이렇게 옷 표시가 있죠. 겉으로 보온을 해줄 수 있는 스웨터하고 그리고 쇼울, 이렇게 몸에 두를 수 있는 쇼울하고, 그리고 또 생각해 봤던 게 인테리어 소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라든가 그런 소품도 예쁠 것 같고요. 왜냐면 폭신하고 느낌이 막 퍼지한 느낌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또 생각이 딱 난 게 뭐였냐면은 담요.
블랑켓을 만들면 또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밤에 새벽에 작업하실 때 무릎 시리지 말라고 담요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은 애완동물? 그러니까 반려견, 반려묘를 위한 담요를 제작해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제 판단은 그렇게 났는데요. 제가 일단 가지고 있는 개수가 애매해요. 처음에는 목도리 뜨면 좋겠다, 색상이 너무 예뻐서 목도리나 모자 뜨면 예쁘겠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요 살짝 거친 느낌이 피부에 직접 닿으면 별로 안 좋을 것 같다, 그런 판단이 들어서 미니 담요를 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담요도 미니 담요. 왜 미니 담요냐면 개수가 제가 좀 애매해요. 색상도 애매하고 처음에 실버는 제가 너무 예뻐서 얘는 필수다 하고 집었고요. <laughs> 또 실버랑 어울리는 하얀색을 하나 또 집었고, 하얀색 집고 나니까 혹시 몰라 그래서 <laughs> 블랙을 하나 집었고, 그리고 요것도 색상이 너무 예뻐서 얘는 3개를 들고 왔습니다. 3개를 들고 왔는데, 그러고 나니까 요 개수로는 미니 담요가 적절할 것 같다가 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니 담요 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니 담요로 여러분들 무릎을 덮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려동물의 블랑켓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뭘 뜨시든지 간에 그거는 여러분들 판단이죠. 만약에 요 털실을 사용하실 때는. 오늘 리니에 421 코리 요 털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는 그렇게 판단을 내렸어요. 예쁘고 폭신하고 따뜻하지만 살짝 까칠한 그대. 저는 겉으로 입을 수 있는 스웨터나 숄이나 미니 담요 쪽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은 이 털실을 가지고 뭘 만들고 싶으신가요? 똑같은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갖고 계신 털실이 예쁘고 폭신하고 따뜻한데 살짝 까칠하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뭘 만드실지 한번 댓글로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영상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미니 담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에서 디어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Happy crochet. 바이바이.